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삼 장입니다. 사월 이십삼일 예레미야 이십삼 장은 옛날인데 이십삼 장은 사십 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팔십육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기 본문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서는 유다 왕의 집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유다 왕의 집, 그러니까 왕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정의와 공의로서 나라를 다스리고 또 재판해야 될 것인데, 그렇지 않고 불의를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하신다라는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에 이은 여러 왕들이 모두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참으로 처참한 가운데 심판하시는 엄중한 심판의 말씀을 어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삼, 이십삼 장에서는 그 유다의 왕들, 그 유다의 왕의 여러 왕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실 그 왕, 메시아가 참된 공의와 정의를 행하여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예언을, 예언의 말씀을 하실 뿐만 아니라 덧붙여서 거짓 선지자에 대한 심판의 예언의 말씀들이 이십삼 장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용이 길어서 다 살펴보지 못하지만 핵심적인 말씀 위주로 좀 내용을 살펴보며 교훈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시작된 말씀이 아니라 어제 말씀에 이어서 연장해서 계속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양떼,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또 치도록 하는 그 왕들, 그 왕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공의와 또 정의를 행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렇게 양떼를 멸하고 흩어지게 하는 그런 목자와 같은, 잘못된 목자 같은 데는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계속해서 보시면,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잘 지켜야 될 사명을 갖고 있는 그 왕들, 유다의 왕, 여러 왕들이 공의롭고 정의롭게 행하지 못하자 다 흩어지고 또 보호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화가 있을 것이다, 심판하시겠다 다시 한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유다의 수많은 왕들 하나같이 정의와 공의를 끝까지 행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있을진대 너희들이 세웠던 그 많은 왕들은 이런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그 왕들에게 온전한 책임을 잘 감당하지 못함으로 심판이 있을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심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너희들이 세운 왕들은 한계가 있지만 내가 세울 그 왕, 그 왕은 참된 공의를 행할 왕, 공의의 왕일 뿐만 아니라 그 택하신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잘 통치할 것이다 라는 그 메시아 예언을 덧붙이는 것입니다. 어떤 표현이 있는가? 조금 건너뛰어서 오 절 보면 이런 표현이 있는 것입니다. 오 절, 육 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지혜로, 사람의 지혜로 또 왕을 세워달라 했지만 결국은 이 땅의 사람들이 세워놓은 그 왕은 한계가 있고 정의와 공의를 온전하게 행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잘못된 통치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이 흩어지게 되고 또 고난을 받고 고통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을 예언하고 주님께서 때가 이르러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한 의로운 왕을 보냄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정의와 공의를 온전하게 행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고 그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그 유다가 온전히 구원을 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는가라고 할 때 우리가 뽑은, 우리가 세운 그 어떤 인간의 왕도 완전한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일 뿐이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로, 사람의 어떤 것들로 뽑아는 것은 한계가 있는 것이지만 우리에게 참된 공의의 왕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잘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온전히 공의로서 통치한다라는 사실, 우리의 참된 왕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면 <clears throat> 예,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의 방향과 또 다스림의 궁극적인 원인이 하나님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또 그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 택하신 백성의 마땅한 자세인 것입니다.
물론 이 땅의 왕들, 이 땅의 대통령, 위정자들이 여러 가지 법률을 정하고 여러 가지 기준을 정하지만 그것보다 더 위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아. 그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내 삶의 방향과 목적과 이유를 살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마땅한 자세라는 것들을 알고 이 땅의 여러 위정자들이 불의로, 불의를 행하고 또 공의롭지 못한 것을 볼 때 안타까워하며 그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고 그들의 올바른 통치를 통해서 이 땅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고요하고 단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왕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고, 메시아이고 그분을 통해서 온전한 통치가 일어나고 공의로운 통치가 일어나고 우리는 그 공의에 따라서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 이하 마지막 사십 절까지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예언이 있습니다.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는 내용들이 가득 담겨 있는데 몇몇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 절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구 절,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앞에서 이십이 장부터 이십삼 장 초반까지는 유다 왕들의 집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이어졌는데 이제 왕들에 대해서 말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 보시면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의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었는데 그 말씀을 들으니 너무나 두렵고 떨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어떤 말씀 때문에 그런가 계속해서 보시면 십 절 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간음하는 자, 물론 육체적 간음도 포함되겠지만 더욱 궁극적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다양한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다양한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고 소망하고 사랑할 때 그것을 영적인 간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간음이 가득한 모습을 보며 참으로 슬퍼하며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들이 잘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행하는 것, 애쓰는 것, 그것은 옳지 않다라고 지적하는데 심지어는 어떤 일들이 있는가?
선지자, 제사장들이 다 사악하여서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도 악을 행하는 그 모습들, 우상 숭배를 하는 그 모습들이 가득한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탄식하며 또 그들의 심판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는 어떻게 되는가? 그들의 죄악들, 사악한 모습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라고 하면서 선지자 또 제사장, 하나님의 말씀과 더욱더 가까이 하는, 또 하나님의 일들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그런 사람조차 너무 부패하고 타락하였기 때문에 그 심판의 날에 그들 또한 재앙을 내리시겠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그렇다면 거짓 선지자가 행하는 모습들에 예, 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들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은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가? 내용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건너뛰어서 <clears throat> 십육 절에 이렇게 그 백성들에게 거짓 선지자들의 그 잘못된 행동들을 따르지 말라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이 거짓 선지자 하는 이야기를 듣지 말라라고 하는데 왜 듣지 말라고 하는가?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헛되게 가르치고 있다. 거짓 선지자가 이렇게 잘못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그들이 행하고 있는 그 모습들은 어떻게 된가 많이 건너뛰어서 이십오 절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보시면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전하고 있는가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데 이십오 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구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하는 것이 마땅한 선지자의 역할이고 자세인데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꿈꾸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하지 않고 내가 꿈꿨다, 내가 꿈꿨는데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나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그냥 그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마음을 꿈꾸었다라고 말하면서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꿈꾸어, 꿈에 본 것으로 말하는 것으로 궁극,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어 잊게 하려 함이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듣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마다 내가 꿈에서 이것을 보았다, 꿈에서 이렇게 하라고 했다라고 하면서 행함으로 그 결과적으로 그 백성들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말씀들은 다 잊어버리고 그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에 따라 아, 이대로 행해야 되나 보다, 아, 꿈에 그렇게 말씀하셨대, 이렇게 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꿈에 봤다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율법에 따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에 따라서 부패하고 타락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결과를 초래했다, 이렇게 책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결론적으로 말씀하시는가, 이십팔 절에서 보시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라고 하면서 알곡과 가라지, 알곡과 겨를 나눌 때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가 어떻게 구별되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전하는 자, 그것이 참 선지자이고, 예, 알곡과 같은 선지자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전하지 않고 자신의 말, 꿈에서 본 것, 환상을 봤다 이런 식으로 말해서 자기 생각을 전하는 것 거짓 선지자다. 그리고 겨와 같다, 예, 가라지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잘 집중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보려고, 새로운 것을 들으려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려고 하려는 그런 자세가 오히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떠나게 한다는 사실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의 잘못된 행동으로 말미암아 온 백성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아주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그들이 헛된 말로 전했던 그 다양한 꿈과 예언에 대해를 따르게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마치 바알과 또 다른 신을 숭배하는 것 같은 모습에 이르게 되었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가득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삼 절부터 마지막 사십 절에는 엄중한 말씀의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엄중한 말씀이라는 표현이 일곱 번이나 반복하면서 엄중한 말씀이다, 엄중한 말씀이다, 엄중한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임하게 될 무거운 짐과 같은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무엇인 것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니라 선지자에게 삼십사 절에 표현되고 있다시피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선지자, 제사장, 그 집안 다 벌하겠다. 엄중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또한 삼십구 절 사십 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면서 그 선지자와 제사장 그리고 그의 영향을 받은 그 모든 백성들 다 심판받아 그곳에서 쫓겨나며 수치를 당하게 될 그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덧붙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왕의 부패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의 부패, 제사장들의 부패로 말미암아 그 모든 백성들에게 임한 그런 죄악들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들로 선언하는 그 말씀을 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것은 앞서서도 언급했다시피 이 땅의 왕, 이 땅의 위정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달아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참된 공의의 왕으로, 영원한 왕으로 삼아 그분의 통치를 받으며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따르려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판단, 그것에 따르는 것은 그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왕이시고 또 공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분명히 갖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거짓 선지자에 대한 그런 책망의 말씀들을 우리는 잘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꿈에서 내가 이것을 봤다라고 하면서 그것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에 영향을 받은 많은 백성들도 죄악 가운데 빠지게 되고 심판받는 경과를 우리는 보, 보게 됩니다. 먼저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내가 꿈에서 본 것, 환상을 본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다양한 미혹들이 있을 줄 알아 우리에게 이미 기록된 변하지 않는 성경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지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든 필요한 것들을 이미 기록을 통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는 성경 말씀 전체를 부지런히 읽히고 가르쳐서 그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 전하는데 그 사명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하였던 것, 꿈꿨던 것, 환상받던 것, 이런 것들을 전하면 전할수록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신기하고 또, 또 놀랍지만 그 말씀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떨어지게 한다고 하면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신기한 것을 경험하고 꿈꿨고 뭘 했다고 하지만 그것은 자신의 신앙 경험으로 받아들이고 마땅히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는 이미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잘 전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부지런히 알리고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내가 오 년 뒤, 십 년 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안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알면 유익이 되는가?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태도와 자세, 이 땅에서의 삶의 자세가 어떠한지를 알아줘야 되고, 이 땅에서 많은 훈련과 고난을 통해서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훈련하는 과정이라는 것들을 잘 알려주고 그 원리들을 잘 알려주지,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어떤 것을 결정하고 어떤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르쳐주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것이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생활적인 원리와 또 방편을 알려주고 그것을 아는 자로서 어떠한 삶의 환경이 주어지더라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기록된 성경 말씀인 줄 알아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는 전해야 될 것이고, 말씀을 듣는 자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내 삶의 방향과 환경과 여건들을 다 판단하여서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왕 되신, 공의의 왕 되신 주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오늘 하루 또 남은 한평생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메시아로 인한 회복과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책망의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이 땅의 왕들과 위정자들에 대한 한계를 잘 깨달아 오직 주님만을 참된 왕으로 모시며 그의 통치에 따라 살아가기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는 내 생각과 경험과 꿈을 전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잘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는 자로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잘 분별하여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닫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물질 만능주의, 쾌락주의, 성적 타락 등 부패하고 타락하여 가는 이 시대와 나라 속에서 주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더욱더 깨어 세상에 물들어 죄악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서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나라가 자유와 민주와 평화와 공의와 사랑이 넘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며, 잘못된 차별금지법과 같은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법들이 통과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인의 육체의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불편한 가운데 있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복된 결혼과 가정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